이 층 있다가.
잘했어, 잘했어. Good job, good job.
Nice!
와.
올라온다.
Nice.
얘 남쪽에서 올라오는 애들.
기절. 죽었어, 나오지.
어.
카지노 이...
벽에서 안 나오는 게 이게.
기절.
나이스. 그래, 또 들어간다, 한 명.
살리고 있네.
아니, 들어왔어, 들어갈라 그래. 또. 나이스.
Nice.
기절.
Nice. 뛰어서 붙은 애 있다. 뛰어서 호텔 바로 옆에 뛰어서 바로 붙은 애 잡았어?
어. 아니, 또 뜯었어.
언덕 위에, 언덕 위에.
언덕 위에 한 명 기절.
하나 더 있을 거예요. 아, 연막을 쳤거든.
아니야, 모텔에 들어온 애는
들어왔다고?
드론에 못 봤어.
모텔 들어온 애.
모텔 드론에 있다. 돈다.
아, 아, 오케이.
밖에 있다, 밖에.
온다.
들어왔다고?
오케이, 다 죽었어.
예.
나이스.
오케이, 콜.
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 집 나오는 쪽에다가 수류탄이랑.
Nice.
Nice.
나이스.
일 층에 이 층이에요.
이거 창문 뛰어내리면은, 뛰어나오면 한두 명일 것 같고, 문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? 계단 쪽으로.
이 층 애들도 있어. 이 층에 한 명 있다.
내 쪽으로 나올란다. 내 쪽으로 나올란다.
그러니까 문, 문 쪽으로 나오는 것 같아.
나왔어.
화염병 문에다가. 아!
이 층 있다.
받아봤다 해야 되네.
맞았어. 이 층에 있다가.
나이스.
잘했어, 잘했어. Good job.
나이스!
와.
깔끔, 깔끔, 깔끔.
아주 깔끔. 네, 가지.
오,